인천 목포에 이어 전국 세 번째로 강원권 통일플러스센터가 25일 춘천에서 문을 열었습니다. 통일플러스센터는 전국 권역별로 통일부가 지방자치단체와 함께 설치 중인 통일 분야 원스톱 종합서비스 공간으로 통일 관련 전시 체험 자료 등을 제공합니다. 도에서는 강원권 통일플러스센터가 지역사회의 통일 분야의 원스톱 종합서비스를 제공하고 통일 대북정책에 대한 도민의 참여와 소통을 확대하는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며 앞으로 통일부와 긴밀히 협력하여 지역 주민들이 자주 찾는 통일사랑방이 되도록 적극 노력해 나갈 예정입니다. 김진태 강원특별자치도지사는 통일의 필요성에 대해 강조하며 통일이 이루어져 이 공간이 나중에는 시민들이 쓰는 공간이 되길 바란다 라고 전했습니다.